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셋, 넷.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람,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눈물이 흘러요. 박수. 자, 이번에 일 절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몸 요렇게 움직이세요. 일단 슬로우 노래는 리듬을 타주는 게 우선입니다. 준비, 하나, 또박또박 갈게요. 헤이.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한 반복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자, 박조 좀 박진감 있게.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다, 다시 반복입니다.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은 사람. 좀 더 힘차게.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자, 한 번 더 반복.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힘차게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둘, 셋. 눈물이 흘러요. 박수. 제가 일 절만 두 번을 반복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A 파트부터 한번 차곡차곡 가볼게요. 자, 교재를 보시면 전체 모, 모양을 한번 봐야 돼요. 이십일 쪽 모양을 보시면 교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요. 보면 두 줄, 두 줄, 두 줄이 세트야, 세트. 그래서 두 줄의 앞에 부분 멜로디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셋째 줄과 넷째 줄 두 줄의 멜로디가 또 똑같은 거예요. 앞에 부분. 그 다음 또 다섯째 줄, 여섯째 줄 이 두 줄의 멜로디가 앞소절은 똑같아요. 그래서 같은 이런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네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곤히 잠든 그대 모습. 두 번째 줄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멜로디가 똑같아. 가사만 바뀐 거예요. 그런데 일 절을 첫 번째는 곤히 잠든, 중간에 쉼표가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잘라주는 거야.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요렇게. 근데 그 밑에 줄은 쉼표가 없어. 그래서 부드럽게 가는 거야. 함께한 날들 모두가, 이렇게 연결만 하면 돼요. 그래서 뒷소절 달라지는 것부터 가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시작. 곤히 잠든 자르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둘, 셋. 멜로디 반복. 함께한 날들 모두가 멈춘 것만 같아요. 이해 가셨죠? 네. 그래서 보면 곤히 잠든 그대 모습, 대자가 길어. 그대 모습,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시작. 곤히 잠든 자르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지그시까지는 반박자 계속 똑같죠. 지그시 바라봅니다. 요 부분에 나오는 이 박자가 길어. 다 바라봄 길게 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함께한 날 밀어주고 들모 밀어주고 두가. 그 다음 바뀌었어. 멈춘 것만 시작. 멈춘 것만 같아요. 같아. 아자를 밀어주고 요 같아요. 시작. 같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 목소리로 불러볼게요. 자, 준비. 틀려도 되니까 큰 소리로 갑니다. 시작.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지그시 바라봅니다. 자, 멜로디 반복이라고 그랬어요. 함께 부드럽게 날들 모두가 춘자 올리고 멈춘 것만 같아요. 조금 더 이제 박진감 있게 해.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또 멜로디 반복. 때론 속고 속는데도 떠나지 않는 사람. 요 두 줄이 또 세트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꽃다운 날 나를 만나. 한번 해볼까요? 시작. 꽃다운 날 나를 만나. 한 번 더 시작. 그치? 여러분들 봐봐. 이제 꽃이 피어야 되는데 꽃이 어떻게? 벌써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첫 번째 줄은 얌전하게 가지만 셋째 줄, 넷째 줄은 조금 더 박진감 있고 조금 나의 꽃다운 날을 상상하면서 얼마나 싱그러웠겠어. 그치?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나를 길게 만나 시작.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제가 모든 걸 맡긴 이렇게 늘어지지 않고 맡긴 이렇게 했어. 시작. 낀. 그렇지. 한 번 더 시작. 맡긴 사람. 때론 속고 속는데도 는데도 이런 데 쭉 눌러주시고요. 떠나지 않은 사람. 여기부터 이제 클라이막스로 연결하는 거야. 떠나지 않은 사람, 떠나지 않 잘라주고 은 사람 연결. 지금부터 저를 보세요. 자, 떠나지 않 시작. 은 사람 시작. 자, 떠나지 않은 사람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고 편해요. 근데 여기서는 떠나지 않은 사람 이렇게 연결을 시켜버렸어. 그래서 말로 한번 해보는 거야. 시작. 떠나지 않. 잘한다. 한 번 더 시작. 떠나지 않. 그렇지. 노래로 하면 떠나지 않는 사람 요렇게 시작. 떠나지 않. 너무 잘 가르치지 않았어? 쏙 들어갔지 지금. <laughs> 여기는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부분 두, 두 줄부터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꽃다운 날 좀 더 씩씩하게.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셋, 넷. 때론 속고 속는데도 여기 떠나지 않는 사람. 셋, 넷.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한 번 더. 셋, 넷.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자르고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둘, 셋. 눈물이 흘러요. 박수. 자, 노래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다고 하시는 분들은 천재예요. 이게 솔직히 말하면 어렵거든. <laughs> 어려워요. 어렵지만 노래를 배우다 보면은 같은 패턴이 반복되니까 오히려 자꾸 부르면 귀에 어떻게 해요? 익혀지기는 쉬운 노래입니다. 어려운 이유가 여기 때문에 어려워. 왜 이리 작아졌나요? 아니, 왜 이리 작아졌나요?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하겠어. 그런데 굳이 왜 이리 작아졌나요? 이렇게 해버려갖고 나를 골치 아프게 하냐 이거야. 그렇지만 여기가 그만큼 감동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양손을 들어보세요. 어, 연기를 하듯이 노래는 삼 분의 드라마라잖아. 왜 이리 작아졌나요? 나요. 시작. 어쩌면 그렇게 감정이 하나도 없이 어? 니랑 나랑 상관없다라는 감정으로 하지 말고 감정을 이입해. 나요. 흔들어. 시작. 그렇지. 이렇게 해야 돼. 왜 이리 작아졌나요? 오케이. 시작.
잘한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늘 맘, 늘 맘, 여기도 늘 돌렸어. 시작! 늘 맘 졸인 탓인가요? 또 나왔네. 왜 이리 가벼운가요? 시작! 왜 이리 가벼운 이거 막 한 번 하니까 두 번은 그냥 되잖아. 돌릴 수 없는 세월에 세월에 세자를 어떻게 해야 돼? 세워야 돼. 여러분들이 잘하는 게 뭐야? 세우는 거야. 그러니까 세자를 잘해야 돼. 왜 이리 웃는 사람은 잘 세우는 거야. 자, 준비 한번 해볼게요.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맘 졸인 탓인가요? 반복. 왜 이리 가벼운가요? 돌릴 수 잘라주고 없는 세월에 시작. 없는 못 세우시는 분들은 흘러내리고 있어 지금. 없는 세 이렇게 흘러내리면 안 되고 없는 세월에 이렇게 시작. 없는 그렇지, 이렇게 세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났어. 눈물이 아까랑 똑같아. 눈물이 시작. 쉬고 나요. 눈물이 흘러요. 마무리 엔딩은 이렇게 천천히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배우고 나니까 이제 조금 흥얼흥얼 할 수는 있겠다. 이 정도는 됐죠, 이제. 그런데 이 절에서 뒷부분을 보면 눈물이 흘러요를 하고 나면 이십일 쪽 맨 밑에 보세요. 끝날 때는 한 번 더 쉬지 않고 반복을 해요. 당신이 한 번 더 반복하니까 가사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반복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위에서 밑에서 셋째 줄. 눈물이 나요. 둘, 셋. 눈물이 흘러요. 바로 연결. 당신이 나를 둘, 셋 살게 한 사람이요. 박수. 자, 돌릴 수 없는 세월. 자, 이번에는 쫙 한번 불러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감정을 이입해서 가사말도 좀 생각하시면서 조금만 더 소리 높여서 따라해 볼게요. 오늘은 흥얼거리는 거야. 자, 준비 시작. 곤히 잠든 그대 모습, 셋, 넷 지그시 바라봅니다. 둘 반복입니다. 함께한 날들 모두가 춘자 올리고 멈춘 것만 같아요. 자, 조금 더 박진감 있게 소리 높여. 꽃다운 날 나를 만나 모든 걸 맡긴 사람. 둘, 셋. 한 번 더 반복. 때론 속고 속는데도 점점 크게 떠나지 않는 사람. 셋, 넷. 왜 이리 작아졌나요? 늘 마주린 탓인가요? 셋, 넷. 왜 이리 양손 벌려 가요? 돌릴 자르고 없는 세월에 눈물이 나요. 둘, 셋. 눈물이 흘러요. 박수. 자, 여러분들이요, 높은 음 가성 처리하셔도 돼요. 아, 막 이렇게 굳이 안 해도 되니까 편안히 부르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이 절 바로 연결합니다. 위에서 셋째 줄 철없던 나를 만나. 자, 좀 더 박진감 있게 들어가는 소절이죠. 자, 하나, 둘, 셋, 넷. 철없던 날 나를 만나. 셋, 넷. 속만이 썩은 사람. 둘, 셋, 넷. 그 모두가 날 떠나도 점점 크게 믿어준 단 한 사람. 셋, 넷. 왜 이리 양손 나요? 둘마 졸인 탓인가요? 자, 양손 펼치면서 왜 이리 가벼운 좋아요. 돌릴 수 자르고 없는 세월에 가서 눈물이 나요. 둘, 셋. 눈물이 흘러요.
당신이 나를 둘셋 살게 한 사람이요. 박수.